연봉 수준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기본이 2,500.
4, 5천 됩니다. 한 1억 정도요.
몇 년 차 정도 되세요?
30년.
6개월밖에 안 돼요.
워라밸은 어떻게 되세요? 철수입니다.
오크입니다.
우리나라 중소기업의 성지 어디죠?
서울에 가디단과 구디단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바로 가산 디지털 단지.
연봉 물어보러 가겠습니다.
얼마시죠?
제발, 제발 좀 알려주세요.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마케팅 일을 하고 있어요.
연봉 어떻게 되시죠?
그 기본이 2,500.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1년 7개월?
기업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가요?
중소기업.
워라밸은 어떻게 되세요? 야근 많이 하시나요?
아니요.
지금 하시는 일에 만족하시나요?
아니요.
만족 안 하시죠? <laughs> 연봉에는 만족하시나요?
아니요.
마케팅 쪽하고 이제 관리 운영하고 있습니다.
몇 년 차 정도 되세요?
한 30년.
연봉 수준을 간략하게 여쭤봐도 될까요?
한 8천밖에 안 받는데 이제 옵션이 많죠.
한 장이 넘어갈 수도.
아, 그 한 장은 당연히 넘겠죠.
기업 규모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
원래 큰 데 있다가 스타트업으로 옮겼습니다.
사무직이.
현재 연봉이 어떻게 되세요?
3천 정도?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같은 회사에서 한 4년이요.
그럼 총 경력은 어떻게 되세요?
한 7년 됐어요.
근무하시는 기업 규모가 어떻게 돼요?
중소기업.
일주일에 야근 몇 번 정도 하시죠?
네. 거의 없어요. 6시 정시 퇴근.
희망 연봉이 있다면 어느 정도일까요?
3,500, 4,000.
플랫폼 MD 하고 있고요. 2년 차.
연봉 수준을 간략하게 여쭤봐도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정도.
기업 규모는 뭐?
대기업.
MD 직무하시니까 전공과 유관한 업무를 하고 계신 건가요?
아, 완전히 상관이 없어요. 저는 교육학 전공했는데 MD 하고 있어요.
영업합니다.
연봉이 어떻게 되세요?
4, 5천 됩니다.
지금 일하신 지는 몇 년 되신 거죠, 영업님?
4, 5년 됐어요. 경력은 뭐 한 10년 넘었죠.
근무하는 기업의 규모가 어떻게 되시죠?
중견기업보다 조금 작은 중소기업?
워라밸에 만족하시는 거고요?
그런 거는 뭐 200%. 영업은 야근이 없어요. 2시부터 6시까지만 집중적으로 하면 되는 거예요. 퇴근은 알아서.
연봉에는 만족하시나요?
잘 나가는 애가 있으니까 걔한테 비하면 조금 이제 아쉽죠. 그거는 뭐 누구 탓할 거 없어요. 자기 능력껏 받아가는 거니까.
희망 연봉이 있다면 어느 정도일까요?
1억.
광고 대행사 영업직하고 7년 됐어요.
연차는 어떻게 되시죠? 연봉 수준을 간략하게 여쭤봐도 될까요?
9천만 원 정도.
와, 기업 규모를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스타트업.
영업직원.
혹시 연차는 어떻게 되세요?
6개월밖에 안 돼요.
아, 신입이세요? 연봉 규모를 간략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3천에서 3,500.
기업 규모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
중소기업 중견기업?
혹시 지금 전공과 관련된 일을 하고 계시나요?
아니요. <laughs> 저 중국어 전공이라서 경영지원 쪽.
연봉 수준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3천에서 4천 사이.
성과급을 받으면 4천까지 또 올라가시고.
아, 아니요.
<laughs> 연차는 어떻게 되세요?
저희 이제 1년 차.
스타트업부터 대기업까지 어떤 규모 집단에서
컨설팅 업무하고 있습니다.
지금 연봉이 어떻게 되세요?
4천대입니다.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1년 됐습니다.
근무하시는 기업 규모가 어떻게 되시죠?
큽니다.
대기업이라고 보면 될까요? 워라밸은 어떻게 되시죠?
조금 좋진 않은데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IT 뭐 그쪽.
개발자 쪽이시고 연봉 수준을 간략하게 말씀.
예. 5천 정도면 한 10년 정도.
연차가 어떻게 되세요? 기업 규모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스타트업.
마케팅팀 커뮤니케이션 담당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기업 규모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 스타트업부터 대기업.
대기업이에요.
연봉 수준을 간략하게 여쭤봐도 될까요?
신입 초봉이 3천 초반 정도 될 거고요. 승진을 하게 되면은 3천 중반 정도.
그럼 지금 몇 년 차시죠?
3년 차예요.
아, 그럼 3천 중반 정도 받으시죠?
네네.
전공과 관련된 일을 하고 계시나요?
아니요, 전혀 다른 전공이에요.
지금 사업하고 있어요.
그럼 사장님이신가요?
예.
지금 연봉이 어떻게 되시죠?
한 1억 정도요.
지금 몇 년 되신 거죠? 사업하신 지는?
13년 차?
워라밸은 어떠세요?
워라밸 일을 많이 하죠. 예.
일주일에 한 보통 40시간 정도 일하는데 사장님께서 직장 생활 하시는 거랑 지금 사업하시는 거랑 만족도가 어떤 게 더 높으신가요?
40 이상 더 하죠. 예. 사업하는 게 훨씬 낫죠. 처음에는 좀 힘들었는데 꾸준하게 캐시 플로우가 발생하면 자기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훨씬 만족도가 높다고 할 수 있죠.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캐치TV니까 나중에 한번 놀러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아, 예.